반갑습니다. 언소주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카드 마술과 카디스트리, 뭐 flourish 이런 게 아닌 바로 덱스토어 언박싱입니다. 제가 뭘 시켰냐면요. 카드 가드를 시켰어요. 카드 가드가 왜 필요하냐면 이제 구겨지는 카드 박스와 막 헐러지고 떡지고 그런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이제 카드 가드를 많이 쓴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카드 가드를 시켰고요. 이제 바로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덱스토어에서 샀고요. 네, 포장은 이렇게 해서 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따따따 후 됐습니다. 자, 이렇게 딱 열면 네, 이런 식으로. 네, <laughs> 렉처노트랑은 좀 다르네요. 소량의 뽁뽁이가 옵니다. 자, 이거 저번에 그거 아닌가요? 제가 이거 메디슨 딜러 덱 샀을 때 그게 여기 붙어 있었거든요. 네. 아, 이게 그 덱스토어였구나. 저는 그냥 네이버에서 그냥 떠돌아다니는 데서 막 샀거든요. 자, 그래서 카드 가드가 왔는데요. 일단 저는요, 바이시클 이게 뭐였냐? 블랙 타이거인가? 아유, 네, 바이시클 블랙 타이거 덱으로 만들어진 카드 가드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껴볼까요? 일단 당연히 카드 가드는 고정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네, 쇠로 만들었죠. 딱 봐도 쇠입니다. 그냥 네, 쇠예요. 네, 모양은 일단 마음에 듭니다. 자, 바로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껴봤는데요. <laughs> 아직 뭔지 모르시겠죠? 네, 첫 번째 렉노덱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네, 메멘토 모리 덱. 이게 제가 지금 잘못 관리를 해가지고 케이스가 이 위쪽이 살짝 벌어졌습니다. 그래도 이제 괜찮아요. 카드가드를 샀으니까 이제 고정 잘 되고 이제 풀리지도 않을 겁니다. 네, 어떻게 봐도 얘는 좀 헐렁거리네요. 이걸로 살짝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얘 왜 이럴까? 사이즈가 살짝 틀린가? 이렇게 좀 구겨가지고 넣으면 괜찮겠지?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껴놓고 이제 필요할 때 바로 그냥 꺼내서 이런 식으로 막 쓰고 갖고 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언소주였고요. 덱스토어에서 산 뭐냐, 이게 카드 가드예요. 가격은 한 개당 한 6,000원 정도 하고요. 덱스토어에서 6,000원으로 팝니다. 네, 일단 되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디자인도 괜찮고 잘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언소주였고요. 다음 영상에 봅시다.